1억 원의 빚, 과연 당신만의 문제일까요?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와 비슷한 빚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빚이 단순히 돈을 못 벌어서 생긴 결과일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은 제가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로서 빚이 이렇게까지 불어나는 진짜 이유, 그리고 그 해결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소액의 카드값, 연체로 시작합니다. 이번 달만 넘기자는 마음으로 현금 서비스를 받고 또 다른 카드로 돌려막기를 시작하죠. 문제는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데 있습니다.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제2금융권 대출이 쌓이며 이자율이 20%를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소득보다 상환액이 더 많아지면서 결국 빚은 1억 원을 향해 가게 되는 겁니다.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문제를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해결책 중 하나가 개인회생 제도입니다. 개인회생은 법원이 인정한 절차를 통해 빚을 최대 90%까지 감면받고 나머지 금액은 3년 또는 5년간 분할 상환하는 제도입니다. 예를 들어 소득이 월 200만 원이고 채무가 1억 원일 경우 생활비를 제외한 인교소득으로 상환 계획을 짜게 됩니다. 그 결과 매달 50만 원씩 3년을 납부하면 나머지 8,200만 원 이상이 탕감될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진행한 사건 중에는 1억 2천만 원 채무가 있던 30대 가장이 월 70만 원씩 3년간 납부하고 약 9천만 원을 감면받으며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사례도 있습니다. 물론 개인 회생이 만능은 아닙니다. 도박, 사기, 고의적인 채무는 일부 면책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진짜 이유 없이 빚이 늘어난 게 아니라면, 그리고 상환 의지가 있다면 개인회생은 강력한 재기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. 1억 원의 빚도 정면으로 마주하고 올바른 절차를 밟는다면 반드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. 당신 인생의 재출발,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.